독일서 맞대결 펼치기 전 이청용보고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인성 갑 황희찬. 유튜브 이건 건 리의 발품 스토리 TV. 인사이트 황기현 기자. 경기장에서는 저돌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황소지만 형에게는 깍듯하게 예의를 차리는 착한 후배였다. 독일 분데스리가의 함부르크 SV 소속 황희찬이 대선배 이청용에게 예의 바르게 인사했다. 지난 21일 황희찬은 독일 함부르크 폴크스파르크 슈타디온에서 열린 분데스리가 두 경기에 선발 출전했다. 유튜브 이건 건 리의 발품 스토리 TV. 이날 상대 팀은 이청용의 VfL 보훔. 이청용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림에 따라 두 선수는 맞대결을 펼치게 됐다. 선배를 상대하게 된 황희찬은 경기 시작 전 양팀 선수들이 악수를 나누는 시간에 예의를 갖췄다. 다른 선수들과는 가볍게 악수만 하던 중 이청용이 다가오자 고개를 꾸벅 숙이며 두 손을 잡은 것이다. 유튜브 이건 건 리의 발품 스토리 TV. 이청용 역시 황희찬의 손을 맞잡아주며 격려해 훈훈함을 자아냈다. 이 장면은 유튜브 채널 이건 건 리의 발품 스토리 TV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한편 이날 두 선수는 모두 공격 포인트 기록에 실패했다. 이청용은 풀타임을 소화했으며 황희찬은 후반 25분 교체 아웃됐다. 양팀은 0대0 무승부를 거두었다. 유튜브 이건 건 리의 발품 스토리 TV.